운동화 끈을 못 매는 일이
어른들이 해줬을 가능성이 지금 아이가 그것을 할 수 있게 하느냐 안 하느냐가.
세상 함께 꿈꿔 아이들 웃음을 함께 읽어가요. 우리 동네 관쌤 함께해요.
지금 6학년 담임인데 운동화 끈을 못 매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6학년인데 그러면 그동안은 누가 계속 매줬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가르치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기회를 주면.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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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사실은 아이가 당연히 했어야 될 과제들인데 아마도 어른들이 하지 않았을까?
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운동화 끈. 왼 신발 왼쪽과 오른쪽 짝찾기.
그쵸. 네네.
저 어렸을 때 한 초등학교 2학년까지도 가끔 거꾸로 신고 학교 가서 어, <laughs> 이게 그 어려웠어요.
좀 많죠, 그런 거.
그게 어려웠어요.
음, 음.
저에게는 어려운 과제였는데 어떤 애는 한 5살 그 전부터도 왼쪽 오른쪽 가린 애들이 있어요.
아이들마다 좀 다르죠.
달라요. 그게 개인차라고도 하는데 신발 끈 매는 것도 큰 위험 부담 없잖아요.
네네. 네네.
뭐 찍찍이라든가 다이얼 돌리면 되는 것도 있긴 한데 그 매듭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살아가는데 비상 상황에서도 사실은 생명과도 관련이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운동화 매듭하는 게. 그게 왜 6학년이 되도록 운동화 끈을 못 매는 일이 벌어질까요?
아이 스스로 해야 될 일임에도 불구하고 힘들다고 하면 어른들이 해줬을 가능성이 클 것 같아요.
음, 그치.
예, 예. 그러니까 아이가 수행해야 될 과제를 사실은 어른들이 내 과제처럼 해버린 모습들이 좀 있지 않았을까?
음, 음,
근데 그 비단 운동화 끈만의 문제일까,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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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 아이들 모습을 보면.
때 1학년 담임해도 우유 따서 먹을 때 처음 한 2주 정도는 제가 따줘요. 선생님 이거는 따줄 건데 이다음부터는 안 따줄 겁니다.
네네.
근데 건강에 문제가 있어 그런 경우는 제외하지만은 제가 얘기를 하죠. 과제야. 이 따서 먹게 연습해서 하기. 이제부터는 웬만하면 도와주지 않아요. 따다가 쏟아도 괜찮으니까 혼자 해보라고. 이때 우선순위는 저는 다른 것보다 우유 따먹는 것, 또 운동화 끈 매는 거를 우선순위로 놓는 겁니다.
네. 네. 되게 중요한 공부죠. 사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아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되게 중요한 공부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중요한 공부죠.
스스로 해야 될 일을 스스로 해나가는 것들, 차근차근.
음, 음, 음,
그래야지 사실은 스스로 서서 하나의 인격으로서 이제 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사람들과 어울려서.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하나 그 운동화 끈으로 좀 끝나지 않는다고 봐요.
그렇죠. 많이 그렇습니다.
툭 쳤어.
예,
그러면 툭 치면 너 왜 쳐? 나와야 되잖아요.
예.
왜 그래? 나한테 무슨 뭐 할 말 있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런 반응 보이지 않고 선생님 하고 오는 경우도 있어요.
맞아요. 많죠. 많습니다.
많아요.
그러니까 어른들한테 가서 이르거나 이제 그러면 이제 사실은 그 아이가 해야 될 일들을 가르쳐 줘야 되는, 그럴 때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라고 가르쳐 줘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어. 음. 어찌 보면 수학 문제 하나, 글자 하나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네,
요 시기에 안 되면은 이제 나중에 두려움이 생기거든요. 누구 친구들 중에 뭐 막 짓궂게 장난치고 다리 거는 놈도 나와요. 근데 그걸 툭툭 털고 야, 너 하지 마!
많이 그렇죠.
이렇게 하고 그냥 가는 경우가 있고 그때마다 슬퍼지고 속상하고 학교 오기도 싫어지고 이제 걷잡을 수 없이 퍼지죠.
네, 그렇죠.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그걸 다 겪어봤어야 되거든. 그 과제가 아이가 풀고 가야 할 매우 중요한 과제인데 다른 걸 뒤로 미루더라도 그것부터 먼저. 음, 그것부터.
그런 문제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요즘 아이들 보면 이제 또 기본적으로 뭐가 안 되냐면 정리정돈이 진짜 안 됩니다. 정말 안 되는데 상담을 하러 오거나 아니면 이제 공개 수업을 오셔가지고 딱 보시다가 그거를 본인이 막 정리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laughs> 어, 어.
보고 있으면 어떨 때는 심지어 공개 수업하는 아이 수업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직접 본인이 하시려고 막 하시는 모습들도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땐 저는 이제 되게 죄송하지만 부모님들한테 끝나고 난 다음 다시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그러시면 안 된다, 그거. 아이가 해야 될 몫인데, 아이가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건 사실은 그동안 가정에서 부모님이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아이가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사실 아이 스스로 할 수 있게 가르쳐 줘야 되는 거죠.
그게 늦을 수도 있어요.
예, 맞습니다.
굉장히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예.
10살, 20살 가도록 사실은 뭐 선생님들 중에도 정리 안 못하는 사람 많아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그러면서도 어느 순간 아이고 너무 지저분해 하면 내가 치우는 거거든.
음,
어, 물론 이제 남이 가끔 해주는 경우도 있겠지만 지저분하면 내가 치우고 정리하고 그러면서 어, 나름대로의 삶을 열어가는 건데 그게 특히 초등학교 때에 매우 중요한.
네, 그렇죠.
나중에 사춘기 넘어가면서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어요. 몸에서 일어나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어려움 때문에 그런 거 만사가 귀찮아서 그냥 널브러지게 나는 경우 있지만 그러다 그 시기 넘어가면 또 초등학교 때 들였던 습관, 배움 이런 것이 또 힘을 발휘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아이가 그것을 할 수 있게 하느냐 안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이제 중간중간 당연히 이제 그렇지 않은 모습들이 나타날 수도 있지만 아이가 그걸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해봐요. 새로운 생각 나눠보아요. 교육의 길을 함께 걸어요. 우리 아이들 위해 노력하며 행복한 미래 그려.